안녕하세요, 홈덕스입니다. 오늘도 텍사스 메추리로 왔습니다. 요 녀석 이마에 점 항상 이제 만져줬더니 앞에서 깔짝깔짝 거려요. 지 사진 찍어 달라는 건지 영상을 찍어 달라는 건지. 일단 그래서 요 녀석도 데리고 왔습니다. 그때 영상 올리고 이틀 정도 지났는데, 야, 그때 영상하고 이 영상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차이 날 거예요. 날개 봐봐요. 날개털이 진짜 많이 났어. 한 70%, 60, 70% 정도는 날개털이 올라왔어요. 이제 다른 털도 올라왔는데 며칠만 더 있으면은 뭐 다 덮을 것 같은데 진짜 이쁘기는 해. 확실히 보니까 텍사스 메추리가 훨씬 더 이쁩니다. 털이 정말 이뻐. 얘가 텍사스하고 내 거 메추리하고 짬뽕 됐으면 좋겠다. 그러면 큼직큼직하니 성격도 좋을 거 아니야. 요거 하나 일단은 이쁘게 잘 키워봐야 될 것 같은데 한 3마리 있으니까 일단 3마리 다 데리고 있어 보죠. 뭐 이렇게 올라와서 팔 위에도 올라와 있습니다. 이런 텍사스 메추리고요. 다음번에 또 한 2, 3일 있다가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. 여기까지 홈덕스였고요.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되세요.